안녕하세요. 영웅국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장의 부속 성분인 부사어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부사어는 문장에서 수식하는 역할을 주로 하는 부속 성분입니다. 부사어는 주로 용언을 꾸며주는 역할을 하지만 다른 부사어를 꾸미거나 또는 관형어, 절이나 문장 전체를 수식하기도 하는 문장 성분입니다. 부사어는 단독으로 쓰일 수도 있고요. 위치가 비교적 자유로운 편입니다. 그럼 부사가 될 수 있는 조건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모든 부사는 부사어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보겠습니다. 하늘이 참 푸르다. 참이라는 부사는 푸르다라는 형용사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품사는 부사이면서 문장의 성분으로는 부사어가 되는 거죠. 두 번째, 체언 뒤에 부사격 조사가 왔을 때 부사어가 됩니다. 여기에서 부사격 조사는 에, 에서, 에게, 으로, 한테, 보다, 와, 과. 이 밖에 다른 부사격 조사가 와도 역시 부사어가 됩니다. 예를 보겠습니다. 나는 오랜 여행에서 돌아왔다. 여행이라는 체언 뒤에 에서라는 부사격 조사가 붙었습니다. 그래서 여행에서는 부사어가 됩니다. 세 번째, 부사 뒤에 보조사가 붙었을 때도 부사어가 되는데요. 예를 보겠습니다. 하늘이 무척이나 맑다. 무척이라는 부사 뒤에 이나라는 보조사가 붙어서 부사어가 되고 있고요. 빨리도 간다. 빨리라는 부사 뒤에 도라는 보조사가 붙어서 역시 부사어가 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용언의 부사형도 부사어가 되는데요. 용언의 부사형은 용언의 어간 뒤에 부사형 전성어미 이, 게, 도록을 붙여서 만듭니다. 예를 보겠습니다. 그는 말도 없이 떠났다. 여기에서 없다는 없, 용언의 어간이죠. 어간 뒤에 부사형 전성어미 이가 붙어서 용언의 부사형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부사어로 쓰이고 있는 거죠. 꽃이 예쁘게 피었다. 여기에서 예쁘게, 예쁘는 용언의 어간입니다. 그리고 게는 부사형 전성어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예를 보겠습니다. 눈이 시리도록 푸른 하늘. 여기에서 시리다라는 어간 뒤에 도록이라는 부사형 전성어미가 붙어서 부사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부사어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부사어는 성분 부사어, 문장 부사어, 접속 부사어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성분 부사어를 보겠습니다. 성분 부사어는 문장의 특정 성분을 수식하는 부사어입니다. 서술어를 수식하거나 부사어, 관형어 등을 수식을 합니다. 예를 보겠습니다. 차가 매우 빨리 간다. 매우라는 부사어는 빨리라는 부사어를 수식을 하고 있고요. 빨리라는 부사어는 간다라는 서술어를 수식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예를 보겠습니다. 겨우 서너 장밖에 없다. 겨우라는 부사어는 서너라는 관형어를 수식을 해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예를 보겠습니다. 아주 새 옷을 입었다. 아주라는 부사어는 새라는 관형어를 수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예를 보겠습니다. 바로 뒤에 친구가 있다. 바로, 바로라는 부사어가 뒤에라는 부사어를 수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문장의 특정한 성분을 수식하는 부사어를 성분 부사어라고 합니다. 두 번째, 문장 부사어를 보겠습니다. 문장 부사어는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부사어입니다. 예를 보겠습니다. 모름지기 학생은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한다. 모름지기라는 부사어가 학생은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한다라는 문장 전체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과연 그는 천재이다. 과연이라는 부사어가 그는 천재이다라는 문장 전체를 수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부사어를 문장 부사어라고 합니다. 세 번째, 접속 부사어는요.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거나 또는 단어와 단어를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부사어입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것은 그러나, 그리고, 그러므로, 그래서, 그런데, 또 이런 부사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필수적 부사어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부사어는 문장에서 꼭 필요한 필수 성분은 아닌데요. 그런데 간혹 부사어를 필수 성분으로 요구하는 서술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문장의 성립에 반드시 필요한 부사어를 필수적 부사어라고 합니다. 필수적 부사어는 생략할 수가 없는 성분입니다. 자, 예를 보겠습니다. 같다, 다르다, 닮다, 싸우다, 의논하다. 이런 서술어들은 앞에 와, 과라는 부사격 조사가 붙은 부사어를 반드시 필요로 합니다. 뭐뭐와 같다, 뭐뭐와 다르다, 뭐뭐와 닮다, 뭐뭐와 싸우다, 뭐뭐와 의논하다. 이렇게 반드시 부사어를 필요로 하는 거죠.
넣다, 두다, 다가서다, 주다, 적합하다. 이런 서술어들은 앞에 에나 에게와 같은 부사격 조사가 붙은 부사어를 반드시 필요로 합니다. 뭐뭐에 넣다, 뭐뭐에 두다, 뭐뭐에게 다가서다, 뭐뭐에게 주다, 뭐뭐에 적합하다. 이렇게 반드시 부사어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삼다, 여기다, 변하다. 이런 서술어는 뭐뭇으로라는 부사격 조사가 붙은 부사어를 반드시 필요로 합니다. 뭐뭇으로 삼다, 뭐뭇으로 여기다, 뭐뭇으로 변하다. 이렇게 반드시 부사어가 필요로 한 거죠. 이렇게 반드시 필요한 부사어를 필수적 부사어라고 합니다. 필수적 부사어를 요구하는 서술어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 보면 두 번, 두 자리 서술어가 있습니다. 두 자리 서술어 중에 뭐뭐와 같다, 뭐뭐와 비슷하다, 뭐뭐와 다르다, 같다, 비슷하다, 다르다는 앞에 꼭 부사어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세 자리 서술어는 반드시 부사어가 필요합니다. 세 자리 서술어는 주어와 목적어와 부사어를 필요로 하는 서술어를 세 자리 서술어라고 하는데요. 세 자리 서술어가 쓰였을 때는 반드시 부사어를 필요로 합니다. 주다를 보겠습니다. 주다. 뭐뭇에게 뭐뭇을 주다. 뭐뭇에게 부사어, 뭐뭇을 목적어. 넣다. 뭐뭇에 뭐뭇을 넣다. 뭐뭇에 부사어, 뭐뭇을 목적어. 뭐뭇을 뭐뭇으로 삼다. 삼다라는 서술어도 뭐뭇을 이라는 목적어와 뭐뭇으로라는 부사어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두 자리 서술어 중 일부와 세 자리 서술어는 반드시 부사어를 필요로 하고요. 그 부사어를 필수적 부사어라고 하고요. 그리고 생략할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관형어와 부사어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관형어와 부사어는 둘 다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수식 성분입니다. 차이점은요. 관형어는 단독으로 쓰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부사어는 단독으로 쓰일 수가 있습니다. 관형어는 필수 성분이 아닙니다. 예외적으로 의존명사 앞에서는 관형어는 생략할 수 없는데요. 이때는 필수 성분이 되고요. 그리고 부사어는 필수 성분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필수적 부사어로 쓰였을 때는 부사어가 반드시 필수 성분이 됩니다. 관형어는 주로 피수식어 바로 앞에 쓰입니다. 예를 보겠습니다. 영희는 예쁜 옷을 입었다. 예쁜이라는 관형어가 옷이라는 명사를 꾸미고 있죠. 이때 피수식어인 옷 앞에 바로 예쁜이라는 관형어가 오고 있습니다.
반면에 부사어는 위치가 비교적 자유롭습니다. 동생이 집에 있다. 집에라는 부사어는 있다를 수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부사어를 위치를 바꿔서 집에 동생이 있다. 피수식어 바로 앞인 다른 위치에 놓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사어는 위치가 비교적 자유롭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관형어는 절대로 절대로 부사, 조사와 결합할 수가 없습니다. 관형어는 조사와 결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부사어는 격조사와는 결합할 수가 없지만 보조사와는 결합이 가능합니다. 예를 보면 참 빨리 도 오는구나. 빨리라는 부사 뒤에 도라는 보조사가 붙었습니다. 부사어는 보조사와는 결합이 가능하지만 관형어는 조사와 결합할 수 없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부사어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요. 부사어는 용언을 꾸며주는 문장 성분이고요. 때로는 다른 부사어 그리고 관형어 문장 전체를 꾸며주기도 합니다. 부사어가 될 수 있는 조건은 모든 부사는 부사어가 되고요. 체언 뒤에 부사격 조사, 그리고 부사 뒤에 보조사, 용언의 부사형이 부사어가 될 수 있습니다. 부사어의 종류에는 성분 부사어, 문장 부사어, 접속 부사어가 있고요. 그리고 필수적 부사어는 문장 성립에 반드시 필요한 부사어이기 때문에 생략할 수가 없다는 것을 이번 시간에 배웠습니다. 오늘도 공부하느라고 수고하셨고요. 혹시 모르는 부분이 있다면 다시 한번 정확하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